멋진 포즈로 우리 관객분들께 <laughs> 자, 네 분이서 일단은 어, 정면 바라보시면서 네, 사이좋은 느낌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어, 인호 자리에서 찍어주면 좋을 것 같다라고. 네, 네. 한번, 네, 그 자리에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태민이 앉아.
어, 이렇게 또 네 분이 같이 무대 위에서 이 포즈를 취할 일이 사실 없잖아요. 굉장히 특별한 시간일 것 같은데요. 한번 이번 캐릭터에 좀 몰입을 해서, 네. 네. 하나, 둘, 셋. 밝을 일이 별로 없으니까 작품 속에선 이번에 한번 밝은 느낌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한번 밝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화목한 느낌으로. 네. 하나, 둘, <laughs> 셋. 네, 관객분들 괜찮을까요? 네. 그러면 다시 중앙으로 오셔서 마지막으로 네 분이 앉아서 네,
다 여기 다리 올리고.
포즈를 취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보너스 컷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자, 이 똑같이.
네, 꽃받침으로 통일하기로 했습니다. 네, 하나, 둘,
오른쪽,
네,
왼쪽,
좋습니다.
정면, 그 위에.
네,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분 감사드리고요. 자, 이어서 네, 관객분들께 인사드리고 퇴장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수연 역의 배우님들 한 분씩 만나볼 텐데요. 먼저